안녕하세요. 대충대충 다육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세 가지 타입의 종류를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자, 이렇게 만들어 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다육이 키우면서 궁금해 하시는 것들 하나씩 하나씩 찾아서 제가 이번 지금부터 실험을 통해서 정리를 한번 제 나름대로, 뭐 백 퍼센트 확실한 건 아니겠지만 이건 제 기준으로 오늘부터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부터 소개를 드리면은요, 보통 우리 잎꽂이 많이 하시잖아요. 잎꽂이 많이 하시면, 자, 잎꽂이를 했을 때 과연 어떤 흙에서 가장 뿌리를 빨리 내릴 수 있는지에 대한 실험이고요. 어, 세, 이거 일 번, 이 번, 삼 번인데 서로 약간의 비율이 다른 흙을 사용해서 제가 지금까지의 다육이를 키워본 경험을 바탕으로 비율을 해봤습니다. 이거는 A타입의 잎꽂이고요. 오늘은 삼월 이십삼일 첫 번째는 이제 살구미 임금이고, 다 두 번째 가운데 심어져 있는 애들이 덴트라잼이고, 세 번째는 이제 미인 종류로 해서 한번 홍미인 잎을 각 두 개씩 이렇게 B타입의 흙과 마지막은 우리가 보통 많이 사용하고 있는 상토라는 흙에 한번 심어봤습니다. 과연 어떤 흙에서 가장 빠른 잎을, 뿌리를 내릴지 한번 실험해 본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자, 우리 적심 해가지고 심을 일이 많이 있죠. 적심. 자, 이거는 두 번째는 이제 적심을 했던, 해본 거고요. 자, A타입의 이제 레티지아와 아메치스, 그리고 뿌리가 빨리 내리지 않는 걸로 유명하죠. 바닐라비스 세 종류 한번 심어봤고요. 똑같이 B타입에도 세 종류 심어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상토에도 적심한 거 세 개를 한번 꽂아봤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고민이 많은 부분입니다. 다육이를 키우는데 물을 줘도 그대로, 물을 안 줘도 그대로, 영양제를 줘도 그대로, 그런 것들은 대부분 이제 뽑아보면 뿌리들이 많이 죽어 있고 공중 뿌리가 나와 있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때로는 벌레가 영양분을 빨아먹어서 크지 않는 경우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반응이, 물을 줘도 반응이 없고 별 반응이 없는 아이들 뽑아서 뿌리 정리를, 네, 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뿌리 정리를 했습니다. 적심은 아니고 이제 뿌리를 싹 떼어낸 후에 이렇게, 자, 카르포니카 킨도 이렇게 뿌리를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A타입의 흙에 꽂아봤고요. 자, 똑같이 뿌리 정리한 걸로 B타입에 꽂아봤고, 세 번째도 이제 상토에도 꽂아봤습니다. 자, 적심하고 뿌리 정리하고 약간 다른 게, 이제 적심 같은 경우는 이제 잘라낸 부분이 이렇게, 어, 굳어 이렇게 말라 있지 않고 자른 적심이고요. 요렇게 오늘 삼월 이십삼일이고요. 물주기는 약 십 일 간격으로 한번 줘보도록 하는데, 이 실험의 좀 정확성을 조금이라도 더 올리기 위해서 위에서 뿌려주는 물은 어떤 아이는 많이 먹고 어떤 아이는 조금 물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음, 요렇게 저면관수판에 담아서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물주기는 십 일 간격으로 똑같이 하고, 이제 흙의 성질에 따라서 빨아들임이 조금씩 다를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비교적 비슷하게 물을 빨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실험 어, 약 한 달 동안 진행한 후에 영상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오늘은 처음에 이걸 심은 뒤로 지금 한 팔 일 정도 지난 것 같아요. 팔 일 정도 지났고요. 제가 물은 한번 줬어요. 물은 한번 준 상태고, 물을 이렇게 처음으로 저면으로 한번 줬는데, 어, 비교적, 어, A타입 흙하고 B타입 흙은 약간 삼투압이 좀 좋은 것 같고, 이 상토는 비교적 삼투압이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 좀 있었고요. 자, 중간 점검 한번 해볼게요. 중간 점검 한번 볼게요. 먼저 그 뿌리 정리한 거 아직까지는 제가 봤을 때 별로 반응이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뿌리 정리한 거는 네, 아직 A타입 별 반응 없이 아직 괜히 건든 거 아닌가 모르겠지만, 자, 다른 것도 네, 아직 반응 없습니다. 자, B타입도 한번 봐봐야죠. B타입도 오! 보이세요? B타입의 흙에서는 지금 이렇게 뿌리가 나왔네요. 벌써 약간의, 어, 식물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봐볼게요. 요 놈은, 요 카르포니카키는 아직 없어요. 반응 없고요. 오, 이 둥근 잎은 뿌리가 나왔어요. 자, 이제 그 상토에다 심은 거 한번, 얘도 아직 반응 없고, 지금 현재 둥근 잎은 음, B타입에만 뿌리가 보이는 걸로 보자. 얘도 아직 반응 없습니다. 자, 오, 예, 이, 지금 B타입은 지금 심은 지 열흘이 안 됐는데도 벌써 뿌리가 나온 모습 볼 수 있고요. 지금 요거는 뿌리를 이제 정리를 한 거고, 요거는 이제 짤뚝 잘라가지고 적심을 한 건데, 역시 조금 예상대로 조금 늦지 않을까 한번 볼게요.
없죠. 아직 반응은 없습니다. 없습니다. 없겠죠. 자, B타입 역시 적심한 거는 아직까진 없습니다. 얘도 한번 봐야죠. 아, 막 되게 떨리네요. 그죠? 네, 없어요. 그렇다면 상토에 심은, 우리가 생각할 때 상토에 심었을 때 뿌리가 가장 잘 내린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죠? 아직 없어요. 자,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는 뿌리가 내린 거는 저 요거 둥근잎 요놈 하나, 확실히 뭐 전 영상하고 비교를 해봐야 되겠지만 뿌리가 아직 반응이 없으니까 얼굴이 이제 그대로 있고, 얘는 지금 실뿌리가 살짝 나오다 보니까 얼굴이 살짝 펴졌어요. 그죠? 아이고, 펴졌어요. 얘도 아직 그대로 있는 것 같잖아요. 그죠? 자, 이제 잎꽂이 한 거가 벌써 나올 리가 없지만 그래도 한번 살짝 대표적으로 몇 개만 뽑아 볼게요. 잎꽂이 반응 없습니다. 반응 없어요. 아이고, 이거 건들면 안 되는데. 자, 상토에 꽂은 것도 아직은 반응이 없습니다. 자, 어디 보자. 네, 없습니다. 아직. 자, 잎꽂이 아이들 반응 없고, 지금 현재 약 변화를 보여준 거는 자, B타입의 둥근잎 비치우리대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십 일 후에 다시 한번 영상 올려서 반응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네, 오늘은 이제 이 실험 시작한 지 지금 삼 주 정도 된 것 같고요. 삼 주 됐는데 한번 상태를 다시 한번 살펴보고 영상 한번 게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A타입의 흙에다가 심어놓은 아이 조금 얼굴이 이렇게 살짝 핀 것 같아요. 어, 핀 거 보니까 뿌리가 조금 나온 것 같습니다. 이따가 한번 뽑아 볼게요. 자, 이제 B타입은 저번에, 음, 중간 점검했을 때 가장 먼저 뿌리가 나왔던 흙이고요. 얼굴은 이렇게 많이 폈네요, 지금. 자, 지금은 어제 제가 물을 한번 준 상태고요. 자, C타입은 이제 상토, 이렇게 물에 똑같이 저면을 했는데 이제 상토는 약간 흡수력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 있고, 요 A타입, B타입 흙은 흡수력이 조금 좋아서 많이 이렇게 젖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겠네요. 자, C타입은 이제 아직, 어, 얼굴이 조금 올라오긴 했어요. 얘도, 얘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두 번째 줄에 있는 아이들은 그때 이렇게 적심을 해가지고 잘라가지고 심어놓은 아이들인데, 아무래도 뿌리 정리한 애들보다는 조금 뿌리가 더 늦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지금 잎꽂이를 한 아이들이 과연 나왔을까 의심스러운데 얘네들도 아직 안 나왔을 것 같다는 예측을 해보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A타입에 지금 요거 보면, 자, 볼게요. 아직 이 지금 카르포니카 퀸이 아직 뿌리가 A타입의 흙에서는 아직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그쵸? 보이지 않는 것 같고 다시 꽂아 놓을게요. 자, 이 둥근 잎은 상태가 많이 좋아진 거 보니, 아, 예, 역시 역시 뿌리가 나왔어요. 뿌리가 나왔네요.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요 정도 뿌리 나온 모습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제가 이렇게 요 정도 보이세요? 요렇게 뿌리가 나왔네요. 거의 이제 삼 주 정도 됐는데 뿌리가 요 정도 나온 모습 볼 수 있고요. 자, 그 옆으로 가볼게요. 자, 맨 처음에 우리 맨 처음에 뿌리가 제일 먼저 나오기 시작한 아이들인데 마지막에 한번 볼게요. 자, 그럼 상토 한번 볼까요? 상토도 뿌리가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는데, 오, 그렇죠. 자, 이 초점이 자동으로 왜 안 잡힐까요? 자, 이렇게 하고 요 정도 뿌리 나온 모습 확인할 수 있네요. 지금 몇 가닥씩 나왔어요. 뿌리가 나오자마자 얼굴은 이렇게 펴져지죠? 자, 카르포니카 퀸은 자, 역시 아직은 뿌리가 보이지 않는 모습 볼 수 있어요. 좀 더 있어라. 자, 저 이제 긴장됩니다. 두근두근. 자, 요거는 지금 이제 맨 처음에 뿌리가 나왔던 아이들, 오! 잘 안 뽑혀요. 뿌리 엄청 많이 나왔나봐요. 오! 얘는 뿌리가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서 흙을 좀 파야 될 것 같은데? 우와, 우와, 우와. <laughs> 보이세요? 잘 안 보이세요? 장난 아니죠? 뿌리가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아, 예, 제가 이걸 원했던 거예요. 자, 이건 좀 이따 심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카르포니카 퀸은 나왔을까요? 오! 카르포니카 퀸도 이 밑에서는 안 나왔는데, 이 밑에 쪽엔 안 보이는데, 이 위쪽, 이 위쪽 보면 보이시죠? 이 위에서 이렇게 뿌리가 나왔어요. 와, 이제 얘가 이 실험을 한 이유는, 어우, 이거 큰일 나, 이거 자, 오, 잘 심어야 될 것 같아. 자, 자, 미안, 미안하다. 역시 B타입의 흙에서 가장 뿌리가 거의 뭐 두 배가 아니라 상토에 비하면 거의 한 뭐 막 뭐 한 열 배 이상 많이 나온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A타입에 비해서도 훨씬 많이 나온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저기 적심한 애들은 아마 아직 뿌리가 안 나왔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상처도 아물어야 되는 시간이 있고 하기 때문에 역시나 네, 아직 안 나왔어요. 또 이렇게 자꾸 뽑았다 넣었다 하면 더 안 나오는데, 예, 아직 내가 볼 때 한 일주일 후면 뿌리가 나올 것 같은데, 자, 오늘은 이제 오, 지금 현재 이 세 가지, 이게 영상 올리면 이제 뭘로 이렇게 했냐고 많이 물어보시겠죠. 자, 이거는 조금 정리를 한번 해서 다음에 또 한번 이 흙에 대해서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 영상을 올리고요. 이 뒤에 쪽 아이들은 조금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다음 영상에 한번 한 이 주 정도 후에 다시 한번 이 뒤에 것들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